사람 누구냐? 저 대사를 썼던 작가님이라 생각합니다.
드라마 덕분에 로또 당첨된 사람, 바로 드라마 도깨비입니다. 대만에서 도깨비가 방영되었는데 공유 씨가 이본 씨에게 복권 번호를 알려준 장면이 나옵니다. 드라마에서 알려준 그 복권을 구매를 하였고
설마.
530 드라마에서 알려준 그 복권을 구매를 하였고
아이, 이걸 죽네. 아.
드라마에서.
고객이 수월이어서.
어, 야, 호영아, 게임할 수 있어?
어.
오케이, 같이 하자.
야, 나 지금 게임 방송 중인데 너도 같이 할래?
방송?
방송.
아니, 방송이요? 너 유튜브 해?
어. 어.
구독자 몇인데?
아, 얼마 전에 시작했어.
몇인데, 지금?
한 일주일 전에 시작했나?
아니, 몇인데?
아, 그 뭐야, 본계가 따로 있고, 이거는 그냥 생방용 계정이어서,
아니, 그래서, 아니, 그래서 몇이야? 생방송 기준.
아, 뭐 10명밖에 안 돼요.
근데 그 생방송에 사람 몇 명 정도 들어와? 거의? 너 할 때?
많을 땐 10명도 들어오지.
어? 그래? 나 이제 곧 상자강 할 거야. 3개 모아.
일단 머쉬룸 난 일단 다 털어야겠다.
머쉬룸을?
응.
지금 나도 머쉬룸 팔아야 돼. 나 지금 씨앗 겁나 많아.
오야, 잠깐만, 나 큰일 났는데?
뭐야, 야, 나 밤부 씨앗이 130개인데?
야, 큰일 났어.
왜?
나 모르고 겁나 크게 키운 그것까지 수확해버렸어.
비에?
젠장. 어, 엠버릴리.
머쉬룸.
워털링 필요해. 나 그리고 참고로 3시에 잠깐 딴섭 좀 갈게.
어디 가야 된다고?
딴섭.
댄스?
그 다른 분들이랑 야, 그리고 너 그 여름 이벤트 시작됐잖아.
어.
너 그거 알아? 그 중앙에 여름 그 이번에 그 부는 거잖아.
응.
그 사람들이랑 다 같이 할 수 있는 거야.
뭐를?
서버에 있는 사람들이랑.
그니까 서버 있는 사람들은 뭐를?
그거 그 채우는 거.
무슨 체험 임마?
채우는, 아니, 일단 중앙 와봐.
아, 근데 이제 넥타스로 못 만드나?
어? 아니, 그래서 만들 수 있어.
넥타스론. 응, 만들어야겠다 그럼.
아, 근데 넥타 shed를 못 만들어가지고. 넥타 shed를 못 얻어서 안 될걸? 아닌가, 여기 있나?
나 넥타 쉴드 하나 쟁여놓은 거 있을 텐데.
근데 솔직히 나 개인적으로 이번 업데이트 좀 별로야. 솔직히. 살짝 뭔가 씨앗이 다 바뀐 건 좋은데 업데이트가 좀 부실해. 뭐라 해야
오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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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넥타 쉴드 있다.
돼? 있어?
근데 선인장이 없다.
무슨
선인장 열매가 없어. 어, 있나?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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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고 싶은데 이거. 아, 제발. 나 이거 열매 좀 따게 해줘. 아이, harvest tool 써야겠다 그냥. 어? 캐거치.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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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하하하.
그 내 친구 중에 그 구독자 꽤 있는 애 있는데.
윤건우 말하는 거 아니야?
윤건우?
응.
걔 아닌데?
응?
근데 많은 건 아니고 너보다는 많아.
응.
그 200명이거든 내가.
아, 이준우 말하는 거야?
어, 이준호.
아, 나도 본계는 그 정도 돼.
그래? 아, 본계가 있어?
어. 일단 본계랑 그게 따로 있는 억울한 이유가 있어.
왜?
내가 옛날에 첫 번째로 방송을 시작했거든.
어.
근데 갑자기 신고를 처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그 정지당했어.
어, 예?
야, 근데 이거 이번에 에그 엄청 많이 나왔잖아.
응.
에그 3개 추가됐어? 알고 있었어?
알고 있지.
아, 근데 에그가 잘 안 뜨는 게 문제긴 한데. 야, 그리고 너 그거 알지? 그 중앙에, 내가 방금 말했지.
야, 중앙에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몰라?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그 지금 그 상점에 파는 게 다 열대과일들이잖아.
어.
여름과일. 이 여름과일들을 모은 다음에 그 한 시간마다 10분 동안 어떤 날씨가 되는데 그 날씨 때 그 지금까지 모아놨던 걸 저기다 다 집어넣으면은 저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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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바나나라든가 키위라든가 이런 거 말하는 거야?
어 집어넣으면 여기 그 리워드 볼 수 있어.
음.
여기 리워드라고 하긴 그렇고 여기 있는 게 랜덤으로 나와. 좋은 게 나오진 않고 여기 근데 거의 좋은 건 없어. 그나마 좋은 게 seed pack 정도.
근데 솔직히 그딴 거 다 모르겠고 일단 코코넛 pollinated 이벤트에서 개사기긴 해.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그
근데 야, 근데 이제 pollinate에서 뭐 할 게 있냐?
어?
이제 폴리 만들어서 뭐 할 게 있냐 이제?
애초에 지금 이제 폴리 못 만들걸?
만들 수 있긴 해.
어떡해? 그 벌들로? 펫?
어. 그걸 내가 벌꿀 만들어가지고 이제 뭐 하냐?
그러니까 여왕벌도 사라져가지고
아, 잠만 나갔다 들어와야겠다.
이제 그거 수확했잖아 내가.
응.
그래가지고 이제는 거의 그 만들 게 없어.
근데 코코넛도 열대과일로 쳐주냐?
코코넛?
응.
아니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아.
야 이거 문방구에다가 코코넛을 써야
그럼 얘 자리 차지하는데 제가 코코넛 부셔버려야겠다.
예?
이제 뭐 이벤트 그 쓰는 거 없잖아. 뭐. 그지?
맞긴 하지.
아, 그럼 뭐 코코넛 부셔버려야겠다.
부시다니.
싹 다 정리 한번 해주자.
어.
아, 선인장도 이제 쓸데없냐? 아, 선인장은 근데 한정, 아, 코코넛도 한정판이구나, 이제.
근데 그거 내 생각에 여름 이벤트 끝나면 돌아올 것 같긴 해.
아, 코코넛 한 개 남겨둘 거 아깝네.
내 개인적인 생각은.
뭐 괜찮아.
잠깐만.
응, 한 개 남겨놨네. 나이스.
뭔
붐바라 붐바르리 코코시니 팜포시니 붐붐비니 쿠시니. 야, 나 폭스글러브 엄청 큰 거 자랐어.
진짜? 나 예전에 나도 엄청 크고 다녔어, 진짜.
어,
역대급으로.
역대급을 좋아해.
예?
야, 일로와. 이거 줄게.
어? 예?
뽀끌. 야, 포끌 중에선 그래도 되게 큰 거 아니야?
Thank you. 맞아.
아, 너 넥타스론 또 키우고 있어?
넥타스론도 키우고 있고, 이번엔 좀 엄청 많이 키우고 있어. 마스터
넥타스론이 달콤하냐?
넥타스론? 진짜 이거는 넥타스론이 거의 지금 가장 좋아 현재로서. 근데 단점이 그거를 해야 돼. 그 블러드 고슴도치를 해야 돼서 살짝 괜찮긴 한데.
붐바르니 롤리롤리 코코시니 코코시니 부르발로니 롤리롤리 코코시니. 난 갓들리가 하나밖에 없어. 갓들리는 하나밖에 없지만 마스터는 두 개 있어.
네. 이거 나 빨리 삭제.
야, 선우야, 일로 와봐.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이거 마스터 스프링클러 설치하고 주변 거 다 삭제하고 있어. 그나마 마스터 스프링클러가 10분이어서 다행이야.
야, 일로 일로 일로. 이거 하자.
오케이, 오케이.
내 정원에다 하나 설치해놔야겠다.
예.
어우, 렉 걸려. 됐다.
나도 너한테 걸게, 한 개 더.
야, 여기다 뭐 심을래?
나 한 개 있어. 아, 여기 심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게 그냥 자라, 보면.
그냥 랜덤으로 뭐가 자라?
아니, 랜덤이 아니라 어떤 과일이 자라는데 그건 아직 아무도 몰라. 이거 자라는 데만 한 달 걸려가지고.
아, 되게 좋은 거였으면 좋겠다.
야, 우리 이미 됐다는데? 한 개 이미 돼가지고 안 되나 봐.
응. 꾸미르브리볼라라니 코코시니 파포시니 붐붐비니 구시니 붐비니.
근데 너무 내 생각보다 작은 거밖에 안 열리는데. 야, 이번에 레몬 나왔었으면 <laughs> 진짜 레몬 로벅스 주고 산 사람들은
야, 파인애플도 안 그래도 억울한데 레몬까지 나왔으면 그로어가는 망했지.
맞긴 해. 내 생각에 디자인이 바뀌어서 그렇게 못한다.
야야야야.
어?
야, 선우야.
왜?
초콜릿 붙여줄게.
예? Sell my inventory 하면 나 망한다. 30분 남았네.
야, 초콜릿 붙여줄게. 어디다 붙여줄까?
잠깐만.
초콜릿 초콜릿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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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붐비니 초콜리니 붐비 구시니 트랄라 트랄랄레 트랄랄라. 빨리
어?
붙여줄게.
그거 못 붙여줄걸?
아예 뭐에 붙이고 싶은지만 말해봐 일단.
아니, 지금 저는데 나 이거 지금 마스터 스프링클러 가고 있어가지고 마스터 스프링클러 다 자라면
일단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씨앗이 몇 개 있어.
그래? 아, 근데 진짜 거래 시스템 나오면 진짜 대박 날 텐데. 근데 그만큼 나가는 사람들도 많겠지, 사기당해서.
그니까 일단 슈가 애플 2개에다가 beanstalk 2개에다가 엠버 릴리 2개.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는 나와도 못하잖아.
어?
어차피 우리 그 한국 그거 금지됐잖아, 거래.
그렇네.
해도 VPN 키고 해야 되니까 좀 더. 그러면 오픈 채팅방에는, 야, 오히려 오픈 채팅방에 중개자가 더 많이 생길 수도 있어.
그니까 극신.
야, 왜냐면 그런 것도 있잖아.
응.
그런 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만약에 한국이 금지돼서 VPN으로 만든다고 하면은, 아니, 저 지금 VPN 못 깔아가지고 님이 선 주실 수 있으면 중개자 더 많아질 수도 있어.
네. 근데 그걸 상식적으로 속는 사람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응, 맞긴 해.
봄바로니 걸리롤리 코코시니 붐붐비니 구시니 비니 구시
초대형 레몬.
봄바로니 걸리롤리 코코시니
나빼다.
왈로니 붐붐비니 구시니 붐비니 구시니 브르브르파 브르브르 파타핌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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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 사우르 붐바로니 롤리로.
좀 야, 이거 뭐냐?
왜?
야, 이건 진짜 레전드다. 야, 와봐.
왜 이렇게 저 레전드 레전드. 어?
심지어 이게 버섯이 아니라 버섯보다 훨씬 작은 거야, 이거. 얘 너 뭔지 알아? 아래를 봐봐.
내가 잘못 본 건가?
아, 어.
어? 야, 물 뿌려, 물 뿌려, 물 뿌려.
근데 이거 물 뿌려도 그 성장 속도는 똑같을걸? 나무 자랄 때만 되는 걸걸?
어, 야, 깔렸어!
이거 뭐야?
야, 이게 다 큰 건가?
<laughs> 이거 뭐야, 이게.
야, 다 큰 거냐?
다 큰 거야, 이게.
아, 잠시만.
야, 여기 위에다 집 지을까?
에반데?
제 구름집 느낌.
야, 구름 blossom도 아니고 구름집이다.
야, 근데 진짜 이런 거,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랑 이거랑 키위랑 겹쳐가지고 구름 blossom처럼 먹을 수 있고.
야야야야, 야, 일단 한번 초콜릿 코팅 한번 해볼까?
<laughs> 초콜릿 커팅이다.
됐다.
어, 뭐야? 대왕 초콜릿이다. 먹어야지.
야미. 쓴데요? 야, 탕후루 마냥 이거 겉에만 코팅된 것 같은데? 탕후루 마냥.
겉에만 코팅되면 아무도 안 사먹어.
야, 이벤트 샵 열린 것 같은데, 이제?
아니, 아직 안 열렸어. 30분.
봄바로니 롤리롤리 코코시니
괴물이 자랐어요. 살려주세요.
봄바로니 롤리롤리 코코시니. 와, 자, 좋은 생각 났다. 클리닝 스프레이 들고 가 저거 지워야겠다.
<laughs> 야, 진짜 그럼 지울 수 있지 않아? 만약에 그렇게 뿌리는 것도 되면?
야, 그럼 한번 엠버릴리 한번 지어볼까?
엠벌린이요?
야, 핑크릴리 이거 한번 지어볼게.
오케이.
아, 이건 안 되네.
아, 다행이다.
아쉽다.
왜?
딱 이제 선우가 딱 이제 캠블에다가 이제 뭐 여러 다 붙여 막 이제 6조 넘어가는데 이제 캠블! 지워야지 뾰로롱? 에, 선우 이제 게임 접어 이제. <laughs>
안 돼. 왜 연락 갑자기 겁나 걸리냐?
그니까 이게 전체 렉이야 이게. 내 그 막 개인 렉이 아니라.
<laughs>
오이, 잠깐 또 렉 걸린다.
마르 마르.
붐바라니 롤리 롤리 코코시니 바나니니 붐붐비니 쿠시니 와와와 아바나두지 몽기 몽기
크로코딜로 크로코딜로 봄바람.
물음표. 붐바라니 롤리 롤리 코코시니. 야, 이번에 나온 게 뭐가 있지? 붐바라니 롤리 롤리 코코시니 바나니니 붐붐비니 선우니니 선우 때리니 선우를 한번 패보 선우를 때리자 선우를 때리자 선우를 개패보자는 선우를 때려. 붐바라니 롤리 롤리 코코시니 바나니니 붐바라니 롤리 폴리 롤리 폴리니 브르 파타빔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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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르니 롤리. 아, 오랜만에 발로란트 할까?
야, 잠깐만 끊어봐. 나 동영상 촬영 한 번만.
왜?
나 이 사람한테 인증해야 돼.
뭘 인증하는데?
이거 여름 이벤트.
여러 이벤트? 그걸 누구한테?
방장.
아, 누구한테 임마?
아니, 방장!
방장? 누구 방장? 아, 안녕하세요.
마이,
어?
마이. 잠 끊어봐.
친친친친친친친친친 사우르. 친한 친구 사우루스. 붐바르 니롤리롤리 코코시니 바나니니. 붐바르 니롤리롤리 코코시니. 붐바르 니롤리롤리 코코시니 바나니니. 친친친 사우르. 와초이 디에이 와초이 디에이 요요요 와초이 디에이 와초이 요요요 와초이 디에이 와초이 디에이 요요요 와초이 디에이. 붐바르 리롤리롤리 코코세니 바나니니 어미너니 그세니 분비니 그세니 파타뱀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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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 사후르 바나누치 바나누치 팜파피노 바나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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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누치니 파타뱀뱀 파타뱀뱀 파타뱀뱀
자, 오늘은 실패 없는 맛있는 다이소 간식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추억의 어쿠츠각입니다. 가격은 1,000원이고요.
핫 스타 다이아몬드.
핫, 스타, 다이아몬드. 홀리. 뭐마라니 롤리 롤리 고고지님. 라라라라바. 치치치치킨. 스팀 라바 치킨 너무 맛이 좋아. 우 바로 이 맛이야 용의 맛. 우 용을 먹었더니 버리다. 요요요요요요요 펠로와. 요요요요야. 이 너무 되게 너무 맛이 좋아. 오 바로 이 맛이야 용의 맛. 바로 니로.